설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사망자 192명이 발생한 대구 지하철 참사가 오늘로 15주기를 맞았습니다. 제천과 밀양에서의 잇따른 화재 참사로 경각심이 높아진 요즘 안전과 생명의 가치를 되새기자는 주제로 다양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양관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전 9시 53분 대구 지하철 전동차 안에서 평소와는 다른 안내방송이 흘러나옵니다.
대구 지하철 화재 참사가 발생한 지 15주기가 되는 날입니다. 승객 여러분께서도 그날의 아픔을 기억하며 희생자를 추모하는 마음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재 참사가 일어난 15년 전 그 시각, 중앙로역에 들어오는 전동차는 5초간 추모 경적을 울립니다. 참사 현장 일부를 고스란히 남겨둔 중앙로역 기억 공간을 찾은 유족들은 그날을 잊지 못합니다.
해병대에서 월남도 갔다 오시고 그 전쟁터에서 살아오셨는데 그 화마에서 몸 빠져나오셔가지고 저리 가시는 바람에.
시민들은 추모의 글을 남기고 헌화하거나 재난안전 포스터 수상작들을 보며 더욱 안전한 사회를 다짐해봅니다.
보고 싶다고 미안하다 이런 말을 들으니까 되게 그때 진짜 많이 무서웠겠다는 생각이.
화재에서 안전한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지하철 참사 뒤 설립된 2.18 안전문화재단 주최로 희생자들의 넋을 기리는 15주기 추모식도 열렸습니다. 대구 지하철 화재 참사 15주기를 맞아 지난 14일부터 일주일 동안을 시민안전주간으로 정하고 각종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제천과 밀양에서 잇단 화재 참사가 일어난 요즘, 대구 지하철 참사는 우리 사회에 다시 한번 경각심과 교훈을 가져다주고 있습니다. MBC 뉴스 양관입니다.
버섯 농가의 골칫거리 가운데 하나가 버섯파리입니다. 생산량과 품질을 떨어뜨리는데요. 퇴치할 방법이 마땅치 않아서 힘들어했었는데 빛을 이용한 버섯파리 구제 기술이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한태현 기자입니다.
3년 전 귀농해 표고버섯 농사를 짓는 안영철 씨는 버섯파리 하면 지긋지긋합니다. 버섯파리가 버섯을 쪼아대면 생산량이 줄어들고 상품성이 떨어져 내다 팔기 어려워집니다. 게다가 푸른 곰팡이병 같은 2차 피해까지 버섯파리가 유발합니다. 약을 치면 줄일 수 있겠지만 친환경이다 뭐다 하는 요즘 약을 친 농산물은 시장에서 대접을 받을 수 없습니다. 퇴치 방법이라고 해봐야 고작 끈끈이를 사용하는 것인데 그다지 효과가 없습니다.
고심 끝에 찾은 해결책은 특수 램프가 달린 포획기. 형광물질 입힌 특정한 빛으로 유도해 채집한 뒤로는 버섯파리가 거의 사라졌습니다.
흉터가 생겨가지고 잘 자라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는 버섯이 잘 자라고 있고 또 수확량도 좀 늘어나고 버섯이 고품질이 나오고 있습니다.
경북농업기술원이 지난 2016년 블랙 형광램프를 이용한 버섯파리 포획 특허 기술을 자체 개발해 만든 신기술입니다.
금년도에도 13개 시군에 300개소에 대하여 농약을 치지 않고 친환경적으로 효과적으로 방제할 수 있는 버섯 포획기를 보급할 계획입니다.
이 기술은 지난해 농촌진흥청이 채택해 앞으로 전국으로 보급될 전망입니다. MBC 뉴스 한태현입니다.
어제부터 포항에선 규모 2.0대 지진이 잇따라 일어났습니다. 오늘 새벽 3시 34분쯤 포항시 북구 북서쪽 4km 지역에서 규모 2.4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기상청은 이번 지진을 지난해 11월 발생한 규모 5.4 지진의 97번째 여진으로 분석했습니다. 또 어제 오후 6시 35분에는 포항시 북구 북쪽 8km 지역에서 규모 2.0의 지진이 났고 어젯밤 9시 31분에는 포항시 북구 북북서쪽 6km 지역에서 규모 2.6, 이어서 밤 11시 38분에도 포항시 북구 북북서쪽 6km 지역에서 규모 2.2의 지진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국민의당과 바른정당이 바른미래당으로 합당하면서 지방선거 구도 변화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바른미래당 대구시당 통합추진위원회는 이번 지방선거에서 대구 경북만큼은 광역단체장은 물론 기초단체장, 시구의원까지 모든 선거에 후보를 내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합당으로 많은 선거구에서 복수 후보가 거론되면서 경선이 필요하다며 경쟁력 있는 후보를 내세워 새로운 보수로 자리매김하겠다며 자유한국당과의 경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경북지방경찰청에 따르면 이번 설 연휴 기간 동안 경북 지역에서 발생한 5대 범죄는 260여 건으로 지난 설 연휴에 비해서 21%가 감소했고 전체 범죄 발생 건수도 1,080여 건으로 16% 줄었습니다. 교통사고 역시 50건으로 지난 설 연휴보다 9% 적게 발생했습니다. 경북지방경찰청은 지난 5일부터 오늘까지를 설 명절 종합 치안대책 기간으로 정하는 한편 교통 혼잡 구간 등에 경찰력을 집중 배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설 연휴 동안 대만 단체 관광객이 대거 대구를 찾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시에 따르면 중국 문화권의 최대 명절인 춘절이기도 한 이번 설 연휴 동안 대만 단체 관광객 280여 명이 방한해 어제와 오늘 대구의 주요 관광지를 방문했습니다. 최근 3년간 대만 여행객이 항공편 검색 분석에 따르면 원거리는 호주, 단거리 여행지는 대구의 검색도가 가장 높게 나왔다고 대구시는 설명했습니다.
대구지방경찰청은 경미범죄심사위원회 활동을 강화해 전과자 발생을 줄입니다. 경미범죄심사위원회 제도란 현대판 장발장 구하기로 불리며 사소한 범죄를 저지른 사람을 대상으로 정식 형사소송 절차를 진행하지 않고 즉결 심판으로 훈방 조치하는 것입니다. 대구경찰은 지난해 경미한 범죄 370여 건을 심사해 이 가운데 360여 건을 감경 처분했습니다. 고용지표가 악화되고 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고용 동향에 따르면 지난달 대구 지역 고용률은 56.6%로 1.9%포인트 낮아졌습니다. 지난달 경북 지역 고용률은 59.3%로 역시 지난해 같은 달보다 0.7%포인트 떨어졌고 3개월 연속 하락세였습니다. 지난달 실업률은 대구와 경북이 각각 4.3%와 4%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0.2%와 0.7% 상승했습니다. 경상북도는 올해 3월부터 11월까지 도내 11개 시군을 돌며 찾아가는 무료 법률 상담을 합니다. 도에서 위촉된 11명의 무료 법률 상담관들이 민사, 형사, 가사, 행정 등의 생활법률, 부동산, 세무 등 모든 분야에 걸쳐 법률 지식 부족과 비용 부담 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도민들에게 상담을 제공합니다. 지난해에는 모두 220건의 무료 법률 상담이 진행됐습니다. 인터넷 사기가 설 명절을 전후해 늘고 있습니다. 대구지방경찰청에 따르면 지난해 설 명절 전후 4주 동안 인터넷 사기는 850여 건으로 하루 평균 30건 정도 발생했습니다. 지금까지 대구 경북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